오늘 아침은 로마서 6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 읽고 묵상하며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첫 번째 로마서 6장 12절에서 14절 말씀. 하나님의 의를 전가받은 그리스도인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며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않도록 자신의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사도 바울이 권고합니다. 로마서 6장 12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의 죽을 몸에서 죄가 왕노릇하지 못하게 해 몸의 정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여러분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산 사람처럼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인데 여러분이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두 번째 로마서 6장 15절에서 16절 말씀. 그리스도인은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괜찮은가 라고 제기되는 물음에 죄의 종이 되어 사망에 이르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의에 이르게 되는 원리를 설명하여 결코 그럴 수 없다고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6장 15절 말씀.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죄를 짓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든지 순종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이 순종하는 그 사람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합니까? 여러분은 죄의 종이 되어 죽음에 이르거나 아니면 순종의 종이 되어 의에 이릅니다. 아멘. 세 번째 로마서 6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은혜 아래 있는 그리스도인은 전에는 죄의 종으로 몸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된 의의 종으로서 몸의 지체를 의의 도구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러야 하는 신분이라고 설명합니다.
로마서 6장 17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여러분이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전에 받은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함으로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방식대로 말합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자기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의 종으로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십시오. 아멘. 마지막 네 번째 로마서 6장 20절에서 23절 말씀. 전에는 죄의 노예로서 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므로 죄의 삯은 오직 사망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종으로 의의 열매를 맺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누리는 성도입니다. 로마서 6장 20절 말씀. 여러분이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에 대해 자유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때 무슨 열매를 거두었습니까? 이제 여러분은 그런 일들을 부끄러워합니다. 이는 그것들의 마지막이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의 생명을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의를 전가받은 그리스도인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며 은혜 아래 있사오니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 자신의 지체를 불의의 도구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성령님의 능력으로 도와 주옵소서. 은혜 아래 있는 그리스도인은 전에는 죄의 종으로 몸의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어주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된 의의 종으로서 몸의 지체를 의의 도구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는 경건 생활에 힘쓰도록 도와주옵소서.
전에는 죄의 노예로서 의의 다스림을 받지 않으므로 죄의 삯은 오직 사망뿐이었으나, 그러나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종으로 의의 열매를 맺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누리는 성도의 신분에 어울리는 성화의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구속과 거룩과 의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